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국에서 공간성 정말 좋은 에스유브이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정확한 모델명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포드의 익스플로러 이 점 삼 AWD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AWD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 사용 가능한 모델로서 여름철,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한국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데 왜 인기가 많냐면 이 정도 공간성을 가진 에스유브이인데 연료가 휘발유인 차량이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요즘에 디젤 차량들 환경 규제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 차량이 정말 제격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 차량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육 년 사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지도 바로 한번 띄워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운전석 뒤쪽 휀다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발견되지 않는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누유랑 불량 부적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외관 색상, 블랙 색상 가지고 있는데요. 정말 시크한 느낌 물씬 받을 수가 있으면서 우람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공간성뿐만 아니라 옵션까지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부터 차선 이탈, 일 열 좌석에서는 마사지 시트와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전동 트렁크와 함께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릴 건데요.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은 상태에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광량 정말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데요. 전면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십육 년식부터 아래쪽이 디귿자로 꺾이는 페이스 리프트가 진행이 됩니다. 조금 더 신형 느낌 물씬 받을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 쪽에는 포드의 상징인 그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릴 부분에 무대 자국이나 기스 크게 보여지지 않으면서 전면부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방 레이더 센서판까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우람한 느낌 받을 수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익스플로러 엠블럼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스톤 칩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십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광활한 루프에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와 함께 양 옆으로는 roof rack 탑재가 되어 있고요. 샤크 안테나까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경고 시스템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keyless entry라고 해서 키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차문을 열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사이즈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전고가 높으면서 공간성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측면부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에 도어 테두리 부분에는 크롬 몰딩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all black의 느낌 살려가실 수가 있겠고요. 측면부도 문쿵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으면서 주간주행 등 작동시켜놓고 촬영하고 있는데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후면부 아래쪽으로는 원형 타입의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는 것처럼 조금 지저분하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입고되자마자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 후에 깔끔하게 세차 광택할 예정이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바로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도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러운 속도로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세네 개는 무난하게 실만한 정말 엄청난 공간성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전 차주분께서 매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안쪽 내장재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칠 인승이기 때문에 안쪽 버튼을 누르시면 시트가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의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외관 상태 정말 깔끔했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 입혀져 있는데요. 가죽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까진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은 앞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제가 아까부터 시동을 걸어놓고 있는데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정숙성 너무나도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십이만 칠천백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으로 보시다시피 차선 이탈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오토 라이트 위치했고요. 아래쪽에 트렁크 개폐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유리창 쪽에는 하이패스 단말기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죽 부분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의 그립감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핸들의 양쪽으로 리모컨이 보이실 텐데요. 오른쪽은 오른쪽 트립 모니터, 왼쪽은 왼쪽 트립 모니터 조작할 때 쓰시는 리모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핸즈 프리와 함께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좌측 뒤편으로는 차선 이탈 버튼 위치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는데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위치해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위쪽으로는 큼지막한 에어 벤트, 아래쪽으로 정품 디스플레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버튼을 꾹 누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설정에 들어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또한 가능한 차량이고요. 다시 뒤로 가기 누르셔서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multi contour 시트 있습니다. 마사지 시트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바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후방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으면서 우측 패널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모니터링 view와 함께 자동주차 시스템, 주차 감지 센서 위치해 있고요. 씨디 플레이어와 함께 오디오 조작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함께 버튼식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깊숙하게 위치해 있고, 한 번 더 내려오시게 되면 기어봉과 함께 컵 홀더 위치해 있습니다. 컵 홀더 부분에 ambient light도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Armrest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Armrest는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사이즈의 armrest 위치해 있고요. 바로 위쪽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부터 블랙박스 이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일 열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발매트까지도 다 시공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깔끔한 관리 상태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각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누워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입고 전에 이백만 원 상당의 경정비까지 해놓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대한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공간성에 대해서 제가 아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공간성 너무 훌륭한데요. 제가 키가 백팔십 정도가 되는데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독립 공조기와 함께 유에스비 포트 두 개와 이백이십 볼트 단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에어 벤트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쪽이 아닌 천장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쿨링감과 히팅감까지도 만나볼 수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뒤쪽 끝까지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지금까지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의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AWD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외관 시크한 블랙 색상으로 매력을 한껏 더한 차량이었습니다. 경정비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잔고장 없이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이고요. 공간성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패밀리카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